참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제가 작년 추수감사절에 이 자리에 이렇게 있어 처음으로 왔는데 이제 어느덧 한 해가 제가 온 지가 1년이 됐습니다. 벌써 1년이 지났는데 1년 동안 이곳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함께 하나님께 말씀의 자리로 나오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리고 환영하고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이 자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또한 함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요새 인공지능이 많이 발달하고 있죠. 인공지능 얼마나 많이 발달했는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요새는 이야기만 하면은 노래를 들어주고요. 이야기를 하면은 그 말을 내가 한 말을 받아 적기도 합니다. 알파고라고 하는 그 바둑 두는 인공지능이죠. 그 인공지능이 등장하고 나서 사람들은 그 인공지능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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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인공지능이 발전을 하고 요즘에는 어디까지 왔느냐 하면은 이제 화가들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같으면 이제 붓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물감을 채색을 하고 그리고 아니면 스케치를 연필로 하거나 그런 거를 갖다가 이제 예술가들의 영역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거 그림 가운데 예술가가 그 디자인은 좀 하긴 했는데 거기에다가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그린 그림이 있는데요. 그 그림이 미술 대회에서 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갖다가 이제 막 이야기를 해요. 이거를 갖다가 화가가 그린 걸로 봐야 되냐, 인공지능이 그린 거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갑론을박을 하는 것을 보기도 했습니다. 며칠 전에 이제 네이버에서 광고하는 영상을 하나를 봤습니다. 어떤 광고냐면은요. 네이버에 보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클로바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이버 클로바. 그 네이버 클로바가 뭐 하는 거냐면요. 내가 이제 텍스트를 그 타이핑을 치면은 그거를 컴퓨터가 읽어줘요. 예쁜 목소리로. 근데 그 클로바에서 광고를 합니다. 무슨 광고냐면은요. 당신이 지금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하고 어머니에게서 지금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요? 라고 한 질문을 던지면서 그 광고가 시작을 해요. 어머니에게 가장 어떤 말을 지금 가장 어떤 말을 듣고 싶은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출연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처음에는 갓난 애기가 등장을 해요. 이제 갓 걸어다니는 애기가 등장이 돼서 물어봅니다. 어머니에게 어떤 말을 엄마한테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냥 숨어요. 엄마 뒤에 숨습니다. 부끄러워서 숨고 아무 말도 안 해요. 엄마가 이야기 좀 해봐 그러지만 아무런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숨고 막 도망쳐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애가 큰 애가 나옵니다. 유치원생 정도 되는 나이, 그 정도 되는 나이가 나와서 어머니에게 어떤 말을 많이 듣나요? 그랬더니 밥 좀 잘 먹어라.
방 정리 좀 해라. <laughs> 유치원 가야지. 그런 이야기를 듣는다고 한다고 합니다. 연령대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학교 가야지, 일어나라, 양치해라, 세수해라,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조금 더 이제 나이가 올라갑니다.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인 아니면은 중학생 정도 되는 애들이 등장을 합니다. 시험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해라, 방 정리 좀 해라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사랑한다, 엄마가 너 좋아하는 거 알지? 아들 믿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다 좀 더 이제 나이가 먹은 사람들이 점점 나옵니다. 점점점 연령대가 올라가면서 이제 듣는 말들도 점점 바뀌게 돼요. 일어나서 학교 가야지, 방 정리해라, 공부 좀 해라, 밥은 먹었니? 하는 일은 잘 되고 결혼은 언제 할래? 만나는 사람은 있니? 손자는 언제 보여줄래? 애들은 잘 크고 끼니 거르지 마라. 건강 잘 챙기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다가 이제 백발의 할아버지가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자주 했는지 기억이 잘 나질 않아요. 그런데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그 내용만 전체적으로 그냥 느낌만 기억이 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부모님께 지금 듣고 싶은 그 말, 클로바가 그 부모님의 목소리를 만들어드립니다. 그 목소리를 갖다가 똑같이 만들어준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클로바 더빙에 대한 광고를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지금 우리는 누군가에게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겁니다. 어머니에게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지금 나는 어떤 말을 듣고 싶으신가요? 수고했다, 잘했다, 고마워, 사랑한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듣고 싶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가요? 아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나아갔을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은지 모두가 다 다르실 겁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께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칭찬받고 싶으시겠죠. 수고했다고 이야기를 듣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잘했다고 이야기 듣고 싶을 수도 있어요. 고생했다. 내가 너를 믿고 있었어. 그런 말을 듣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누군가에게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다라고 한다면 내가 그 마음을 듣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마음만 가지고서는 그 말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상대방에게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도 그 사람에게 대하여 내가 사랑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 대하여 내가 사랑한다는 말을 듣기가 어려운 것처럼 말이죠. 내가 상대방을 아무리 사랑하고 있어도 마음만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아무런 결과도 내지 못한 채 그저 짝사랑으로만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용기 있는 사람이 미인을 차지한다라는 이야기도 있는 것이고요. 동의하시나요?
옆에 계신 사람이 혹시 미인이 아니세요? <laughs> 내가 아무리 듣고 싶은 말이 있다라고 한다면 행동을 하라는 이야기예요. 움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도 듣고 싶은 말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움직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도 그 마음만을 가지고 있는 것과 그 마음을 가지고서 행동하는 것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왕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을까요? 우리는 다윗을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은 하나님께 칭찬받는 왕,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왕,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뛰어난 성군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으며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왕으로 우리에게 기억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먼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찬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당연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를 드리는 것 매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것으로 충분한가요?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생각해보면 우리가 가장 하지 못하는 부분 가운데 한 가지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드리는 삶이라는 거예요. 아마 이 말을 듣고 계시면서 나는 열심히 찬양을 하는데, 나는 하나님께 열심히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살고 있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질문에다가 한 가지를 더 붙여드릴게요. 지금 나는 어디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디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말을 올리고 계십니까? 지금 나는 교회에서, 집에서, 가정에서, 회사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동네 주민들 사이에서 어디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아마도 대부분의 경우는 가정과 교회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오늘 본문 1절에서 노래하기를 나는 신들 앞에서 주를 찬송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담대하게 고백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신들 앞에서라고 하는 그 이야기는 그 표현에 있어서 성경학자들의 의견은 두 가지 정도로 압축돼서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천사들 앞에서 다윗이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다윗이 당대의 왕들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왕들은 자신들을 신처럼 이야기를 했으니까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어쨌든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일에 대해서 그 사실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있었음은 분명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다윗이 얼마나 전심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잘 알고 있어요. 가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다윗의 모습, 언약궤가 들어올 때 다윗이 취했던 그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았고 찬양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언약궤가 들어오니 다윗은 온 힘을 다해 춤을 춥니다. 그의 바지가 내려가서 이제 팬티가 보여도 개의치 않고 춤을 춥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다윗의 그 아내 미갈은 비웃지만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는 일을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멈추지 않습니다. 다윗은 그가 있는 곳 어디든지 무엇을 하고 있든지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단순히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넘어서 자신의 일에 역사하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그 삶에 늘 존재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가정이 되었든지 교회가 되었든지 사람들 앞에서든지 아니면 군중들 앞에서든지 이웃나라의 왕 앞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을 향하여 그가 수많은 시편을 작성하였고 하나님께 사랑받은 사람이라고 우리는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기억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나의 삶에 충만하게 흘러넘치고 있음을 믿음 안에서 고백합니다. 너무나도 큰 은혜를 받았음에 감사의 찬양을 드립니다. 그러나 그 믿음의 모습은 때론 나의 삶의 전반적인 부분이 아니라 너무나 부분적인 모습으로 드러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나의 부분적인 삶 안에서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아가 살아가지만 나를 바라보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나의 입술을 막고 내 행동을 막아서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망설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언제 어디서나 흘러 넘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마가복음 8장 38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라고요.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부끄러워하거나 복음의 기쁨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드러내놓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가 찬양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사람들이 시선을 의식하면서 찬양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분명하지만 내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을 때 나의 입술은 떨어지지 않고 나의 행동은 그 감사의 표현이 드러나질 않아요. 우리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다른 어느 곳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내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지금 우리를 찬양하게 만들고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표현을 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들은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되고, 사람들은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디에서든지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이유는 오늘 본문 가운데 많이 찾아볼 수가 있지만 그 가운데 한 가지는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그가 마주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고 기대를 품고 살아갑니다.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죠. 많은 경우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바라보며 또한 평안함을 바라보게 됩니다. 평안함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이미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평안함과도 많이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맞물려 움직일 때가 많이 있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언약을 성취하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지만 그것이 언제나 우리가 생각하는 평안함을 약속하지는 않으세요. 다윗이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 이전에 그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찬송할 수 있었고 감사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에게 편안함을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다윗에게 왕으로 삼으시겠다라고 하면서 기름 부음의 모습을, 기름 부음으로써 그 약속을 하셨지만 그에게 평안함을 약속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광야에서 40년을 헤맵니다. 가나안 땅으로 그리고 들어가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곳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방 민족들이 기다리고 있었고 그들과 싸우면서 영적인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이루어갑니다. 출애굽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을까요? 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 우리가 드디어 출애굽했다. 그리고 모세를 따라가면 약속된 땅으로 갈 거야. 홍해까지도 건너가고 그리고 애굽의 군대들도 다 따돌렸어. 이제 우리가 갈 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야 라고 하면서 많은 기대감을 품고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가나안 땅 앞에서 그 땅을 마주하고 그 안에 거하는 거류민들을 보면서 매우 낙심하긴 했지만 그 전까지는 그들은 매우 기뻐하면서 잠깐 잠깐 힘든 가운데도 하나님께 나를 도와준다는 그 마음 안에서 걸어갔겠죠. 그들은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맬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쁨과 환희는 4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분명 약속된 가나안 땅에서의 평안함, 하나님께서 그 약속된 가나안 땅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평안함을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다윗, 그 다윗은 어떠했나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던 만큼, 하나님을 향한 그 신실한 마음을 가졌던 만큼 하나님께서 그에게 행하신 그 기름 부음의 의미는 남달랐을 것입니다. 언제 왕이 될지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가 왕이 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어려움들과 위기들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사울왕의 칼을 피해서 광야에 숨기도 하고 블레셋에서 이제 도망쳐 미친 척하고 숨어 지내려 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 어린 시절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에 대해서 그 의미가 더 이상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긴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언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일하실까라고 하는 그 목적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만약 다윗이 하나님께 약속하셨던 그 평안함, 내가 왕이 돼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거야 라고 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 평안함만을 바라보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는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찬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과연 평안했던 날이 얼마나 되었을까요? 오히려 양치기로 있으면서 양을 치면서 살아갔던 그 시절이 더 평화롭다라고 여겨졌을 수도 있습니다. 평안함을 생각한다면 오히려 이스라엘 군대 장관으로 있으면서 적당한 부귀와 명예를 누렸던 그 시절이 더욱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평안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그 약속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다라는 사실을 바라보았던 인물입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과 나에게 주시는 그 평안함 사이에서 갈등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과 약속의 말씀이 거짓이 없음을 알고 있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의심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평안함이 깨어지게 된다라면 그 순간 우리는 아무리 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 말씀을 들어도 그 안에서 갈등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평안함 속에서 경험하는 그 갈등을 넘어서 말씀 안에서 경험하는 그 평안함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 안에서 주님께 감사하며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다윗은 그 삶에 있어서 언제나 하나님의 성령을 사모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영이 자기가 떠나지 않게 되기를 바랬던 인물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목적을 이루시는 분이 아니라 함께 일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영이 자신을 떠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시편 51편에서 노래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옵소서. 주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라고요. 다윗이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단순히 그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야 라는 그 사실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사실, 그 사실로 말미암아 그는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떠나지 말게 해달라고 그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왕이 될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것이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단순히 미래의 일을 미리 알려주거나 우리에게 로또 번호를 알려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부어주시고 그 삶의 의미를 알게 하시며 항상 말씀 안에서 평안함과 사랑 가운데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5절에서 다음과 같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 안에서 너희에게 평안함을 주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평안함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으며 그 약속 같지 않은 그 평안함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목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평안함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렇기에 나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으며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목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그 목적을 이루기 전에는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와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 우리는 언제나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평안함을 얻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안에서 목적의 달성이 아닌 나와 함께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이루어가시며 함께 이 자리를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감사의 고백이 언제나 나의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고 그 감사의 고백이 이 성전을 흘러넘쳐서 나의 삶 가운데 더욱 충만하게 되길 바랍니다. 깊어가는 가을밤, 우리는 지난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과거의 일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받은 은혜가 있거나 그 당시에 불행이라 여겼던 모습이 도리어 나에게 좋은 결과로 자리 잡게 되었을 때 감사를 기억하며 감사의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 안에서 감사한다는 그 삶, 그 삶이 과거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대한 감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 감사를 바라보며 그 감사가 흘러넘치는 입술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과거의 감사, 현재의 감사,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모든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